관광도시로 부상하고 있는 마포구는 마포의 매력을 널리 알려 마포의 위상을 높이고 마포를 상징하는 우수한 품질의 관광상품을 보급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마포 우수관광기념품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마포를 상징할 수 있는 실용적이고 상품성 있는 기념품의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도록 관내 구민은 많은 관심 바랍니다. 최보슬 기자입니다.
마포구는 마포를 상징할 수 있는 실용적이고 상품성 있는 기념품을 발굴하는 이천십오 년 마포우수 관광기념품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 주제는 총 다섯 가지로 항포도폐, 마포나루, 마포나루 새우젓축제, 월드컵 경기장, 홍대문화로 이 중에 한 가지 주제를 선택해 상품 기획을 하면 됩니다. 제출 형태는 접시, 열쇠고리 또는 자석, 종이 모형, 엽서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기념품의 특성상 휴대가 편리한 제품이어야 하며 상품 금액은 삼만 원 미만으로 제한합니다. 응모 자격 및 출품 수량에는 제한이 없으며 신청서 양식은 마포구 홈페이지 공고란 또는 마포구 문화관광과 홈페이지 새소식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작품은 유월 삼일부터 유월 오일까지 삼 일간 마포구청 팔 층 문화관광과에서 접수하며 작품과 함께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심사 결과는 유월 삼십일 마포구 홈페이지 또는 마포구 문화관광과 홈페이지에 게재하고 개별 통보합니다. 최우수상에는 시상금으로 삼백만 원이 수여되며 수상작품은 마포구 관광기념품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마포구 홈페이지 공고란을 확인하거나 문화관광과로 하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